자, 얘들아 보자. 얘들아, 요거 y는 ln 어쩌고저쩌고지. 그러면 식 자체가 영부터 어디까지? 어, 육분의 파이까지 루트 뭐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얘들아, 요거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코사인
어, 코사인 x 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얘를 어떻게 해라?
제곱.
제곱을 해라. 자, 그럼 얘들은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지.
네.
그러면 얘는 뭐야? 코사인 제곱 분의 일이네. 루트 풀면 영분의 아니 뭐래, 영에서 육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세타 분의 일 디엑스죠. 세타가 왜 나왔니? 아니야? 이렇게 되겠네. 요 과정은 괜찮니? 성찬이?
네.
어야. 자, 여기서 만약 얘가 시컨트라면 뭔가를 미분했는데 시컨트 x 나오는 게 뭐죠?
뭔가를 미분했는데 시, 시컨트 x 나오는 탄젠.
어. 어. 가 아니죠. 탄젠트는 시컨트 제곱이 나오죠. 그래서 바로 시컨트 나오는 게 없어요.
아, 아, 네.
맞네.
아, 아.
어, 그래가지고 얘는 어. 자, 약간의 손을 좀 봐줘야 된다. 원래 분모에 코사인이 있으면 분자에 사인만 있으면 얘를 치환해가지고 바꿀 수 있지. 분모는 사인이 있는 걸로, 그다음 분자는 뭐 코사인 있는 걸로, 아니면 분모가 코사인 있는 걸로 분자가 사인 있는 걸로 바꾸고 싶어. 그러려면 앞뒤로 뭐, 분모 분자에 뭘 곱하면 돼 이게?
네.
코사인
코사인. 그럼 얘가 이렇게 돼요.
네.
그럼 코사인 제곱 x는 어떻게 바뀌지?
일 마이너스 사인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여기에 코사인 x dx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자, 이런 다음에 뭐를 치환할까? 전체를 치환할까? 사인만 치환할까? 사인만 하자.
사인만.
어, 사인만 해야 그 뭐라고 하지? t 할까? 어, 그러면 얘 미분해주면요, 그래야 코사인 x만 나와. 만약에 사인 제곱 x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갖다 우리가 치환을 해버리면 얘 미분하면요, 이 사인 x의 코사인 x거든? 분자의 사인 x가 더 없어서 안 없어져.
음.
할 수는 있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는 있어요. t분의 일로 내려가가지고. 자, 그럼 얘를 넘기면, 자, x가 영일 때 사인은 영이시고 x가 육분의 파이면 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
이분의
이분의 일. 얘는 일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 디티가 되겠다. 얘들아, 얘는 어떻게 하노?
어, 눈에 보이는 합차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각각 계산이 되겠네. 함, 합차가 아니라 그 뭐냐? 부분분수. 그럼 무엇이냐? 일 마이너스 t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t분의 일 하면 되나? 그러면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플러스
부분분수.
항등식? 어, 항등식. 어, 얘도 이 뭐냐? 통분하면 일 마이너스 t제곱 나오고 얘랑 얘랑 더해주면 이 나오지? 근데 그 이 없애려고 이분의 일. 어이 경훈이 이거 적분하면 야는 얼마?
ln 일 마이너스
어, 그렇지.
아니에요.
아니야.
어? 맞는데?
맞는데? 어, ln 일 마이너스 t 더하기 ln 일 플러스 t 여기다가 영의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마,
마이너스
다시
마이너스 엘엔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어디서 나온 거야?
마이너스는 무슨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도 보자. 얘도 y는 x에 대한 식이죠. 그러면 얘는 영에서 ln 이 루트 일 플러스 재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삼, 일,
고마워.
아, 쌤, 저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영상에서 누가 저거 쌤이 적고 있, 적고 있던데 밑에서 그 이에 삼에 x prime 씌운 거.
이에 어, 이에
아니 그, 그 삼, 삼인가? 어쨌든 저거 누구한테 쌤이 시키고 있던데 프라임.
쌤한테 왜 시켜 저걸?
아니 누가 아니 쌤이 누구한테 시키고 있던데 영상에서.
저렇게까지 쉬운 걸 시키진 않으시는데.
뭐지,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요한이 초반에 이거 그거 삼 내려오는 거 잘 모르겠다 해갖고
삼 삼.
그건 적분 때 아니야.
어 적분 때 그래 거꾸로 해준다고.
어? 최근 최근 영상인데.
어, 한 삼 일인가 이틀 전일걸.
뭐 적분이 최근 영상 아니야?
아, 그렇구나. 그럼 요한이가 맞구나.
응. 뭐야?
제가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비행기에서 들어가지고. <laughs>
자, 그럼 얘들아 이거 내려오자.
예산이 얼마나 밀렸어? 아니에요. 네, 네.
이러면 지금 어, 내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되겠다. 얘들아 여기 플러스가 붙었다는 거는 루트 밖으로 내보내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 아니다, 해보자. 얘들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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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얼마예요?
제곱하자.
네.
저기 아니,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잖아. 네, 나는 그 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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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좀 보이니까 편하지 않나? 그러면 얘들이 하면 없어지고 일이고 얘들 하면 이분의 일이지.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근데 일 더하면 플러스 이분의 일 되지. 그러면 얘에다가 플러스로 바꾼 사분의 일에 이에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네?
대부분이 다 저렇게 주지 않아요?
그렇죠. 이런 루트 빼기 힘들어요. 그러면 요거 없어지고 뭐 절대값 붙겠지만 일단 영에서 엘엔 이 사분의 일 이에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디엑스. 그 다음에는 얘들아 요거 적분하면 얼마니?
이분의 일.
어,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이에
이에 <laughs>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 이에
맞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분의 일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 어? 분의 일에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에 영에 엘엔 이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팔분의 이에 일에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야. 뭐야? 예, 그냥 이거 대입하면 계산은 할 수 있겠다. 자, 보자 얘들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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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점이라고 하고 원점이라고 하고 요래 요래 하면 원의 방정식 어떻게 되니?
원만 원만.
어, x제곱
x제곱 y제곱
아,
y제곱은 사지.
아,
그럼 여기서 위에 것만 잡은 다음에 요걸 뽑아내자. 맞죠? 근데 두 배 하면 요 길이 나오니까 그럼 여기는 y는 루트 그치 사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겠다.
사
그러면 자 보자. 요 길이가 루트 사 마이너스 x 제곱이라는 거지. 그러면 요 전체 요 길이는 얼마가 돼?
이
이 루트 어 사 마이너스 x 제곱이지.
마이너스 x제곱
얘는 정삼각형이래. 그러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겠네. 그럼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 되는 거지. 걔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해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적분해라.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어차피 요쪽 반이랑 이쪽 반이 같지? 크기가. 그러면 요거 영으로 바꾸고 이렇게 해도 무방하다는 거지. 어, 무방. 그러면 요거 전개하시면 이분의 루트 삼, 얘는 전개하면 사의 사 마이너스 x제곱이지. 사 넘어가면 이 루트 삼, 사 마이너스 x제곱에 요거 영, 이 디엑스 해주시면 됩니다.
어, 네.
알겠죠? 응.
아,
얘는 얘들아 어려워 보일 뿐이야. 진짜야.
예?
아, 얘는 오히려 그림이 없었으면 너가 잘 더 쉽게 풀었을걸? 한 번에. 한번 앞쪽에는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요 녀석을 x가 따른대. 그러면 마이너스 엘엔 이부터 영까지는 요 가로 길이가 얼만 거야?
가로길이야.
아, 어, 아니, 아니요. 한 변의 길이가.
이거였어.
엘엔이.
어, e의 마이너스 x제곱이겠지, x겠지? 맞지? 그러면 그렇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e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야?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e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얘를 마이너스 엘엔 이부터 영까지 적분하래. 응? 더하기 얘는 요 녀석을 따른데 아무리 어렵게 줘봤자 어차피 제곱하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막 어렵게 보이려고 한다, 노력한다잉. 그럼 한번 여기서 요 녀석 이 길이는 요 함수값이라고 했지. 그러면 얘 제곱해서 들어오는 거니까 영에서 e의 마이너스 일까지는 제 제곱하면 ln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
ln
요거 푸시면 돼요. 어, 안 어려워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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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그 부위만 달라. 부위? 그, 어, 구간이 달라요. 구간. 어, 부위는 고기고. 자, 그럼 일단 요거 적분해보자. 얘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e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ln 이의 영. 얘는 어제 성찬아 요거 어떻게 나오더노?
x
그거 통째로 뭐 시작했었지 않나?
통째로.
어. 얘하고 어제 한 번 더 한 다음에 그것도 적분해가지고 싹 모았던 거 기억 안 나?
잘, 잘 몰라.
요 그냥 요 앞에 있는 거 x 플러스 일 ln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인데 얘 적분해갖고 플러스 x라서 없어져.
뭐를 조건은
얘를 적분하면 얘가 앞에 그대로 나오고
응, 응,
얘 분의 일 빼기 일이잖아. 요거잖아. 그럼 빼기 일이니까 걔 적분하면 마이너스 x 나온다는 거지. 근데 얘 적분하면 플러스 x지.
응.
그러니까 계산하면 영.
잠시만, 쌤 말대로 마이너스 x를 잘 이해 못했어.
안 말임? 그 일단 그냥 꼴을 외워버려. 여기 있잖아. 여기 원래 일 있었지.
응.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
X.
어, x에 ln 일 플러스 x지.
응.
그런 다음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일분의 x가 되지.
x 플러스 일분의 일.
얘는 이제 우리 대분수꼴로 바꿔. 대분수꼴로 바꾸면 일 마이너스 일 나오면 마이너스 일 나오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dx가 돼. 뭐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얘 적분하면 x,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ln 어, x 플러스 일이 되지.
X 플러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야. 요거 플러스 얘 하면 x 플러스 일이 이렇게 싹 나오지. 그리고 얘는 그냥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나오나.
공식을 잘못 외웠어요.
왜?
에, 저, lnx 미분하면은 x lnx 빼기 x잖아요. 그래서 그 ln 안에 있는 거 그대로 뒤에서 빼는 건 줄 알았어요.
어. 엄마 ln 이제 x 플러스 이를 적분을 하면 얘는 그러면 x 플러스 이, 아, x가 나올 줄 알았단 거지.
플러스 이,
아.
아, 그러니까 x 플러스 이 lnx 빼기 x 플러스 이인 줄 알았어요.
아, 빼기.
그, 그 공식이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아, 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삭 한번 미분을 빠르게 보면 얘 미분하면 x 플러스 이분의 일이지.
네.
얘랑 얘랑 약분돼서 일을 어디선가 없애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빼기 일. 요거는 대입하시면 돼요. 쟤 어떻게 계산하냐?
저 그냥 제곱 깔겨가지고 조건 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일부터 이까지, 이까지.
얘 제곱 때려갖고 일부터 이까지 요 제곱 때리면 x에 x 플러스 lnx에 분의 x 플러스 일에 dx거든? 여기서 막혔어 사람들.
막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 하면 바로 나오게?
지환
치환. 뭘 치환하게?
찍었어요.
X 플러스 lnx를
lnx. 웬만해서 저는 괄호 안에 있는 거 치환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치환? 이거 치환하잖아. 그럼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dx는 dt거든?
네.
얘가 x의 x 플러스 일이야.
와.
와, 맛있네요.
응.
우와, 인생 부분,
그래서 치환하면 얘는 그냥 요거 t분의 일 dt야.
와, 인생 부분 변경이다.
와. 뭐야.
응.
와.
일에서 이 플러스 일. 그래갖고 삼 단이거든? 근데 애들이 여기서 막혀버린 거야.
이거 나였으면 풀었다. 나였으면 풀었다.
응. 뭐 이거 좀 복잡해 보이니까 복잡해 보니까 여기서 막 애들이 막 나눠보기도 하고 막 하는데 그냥 요렇게 나왔을 때 얘를 너희가 미분했을 때 얘를 미분했을 때의 모습이 한 번에 눈에 딱 들어오면 어, 십 초 컷이지. 맞지? 그럼 또 한번 보겠어요. 어차피 영이니까 ln 이 플러스 일 바로 나와. 진짜 십 초 안에 풀 수 있지. 자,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뭐 한 티초에 대해서 위치 엑스와이가 저렇단다. 자, 얘들아, 우리는 속력의 최소라고 하는 거는 브이티를 구해야겠지?
네.
자, 우리 공식 중에서 dx dt 제곱 더하기 dy dt 제곱 dt. 얘들아, 얘는 여기서 속력은 뭐게? 속도는?
예?
얘 속도가 뭐게?
저, 저 안에 있는 거.
요, 요, 요게 속도다잉? 어? 요게 속도요. 얘를 적분한 게 이동 거리라는 거지. 어? 그래서 우리가 속도인데 우와 속도 어떻게 구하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요게 속도라는 거요. 아, 요거 구해보자.
너무 귀찮아.
어, 자 보자. 요 루트 저 앞에 거 그 미분하면 얼마고? 어, 야 t 마이너스 t분의 일이지.
예.
어, 맞지? 얘는 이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하면 결국 어떻게 나와? 그렇지, t 플러스 t분의 일의 제곱 나오겠네. 자, 그럼 얘는 절대값 t 플러스 t분의 일이요. 왜 속력이라고 했게?
절대값이어서.
어, 절대값이라서. 얘들아, 얘 최소값 얼마요? 뭐 쓰면 돼?
산술기하.
산술기하. 맞아. 곱해도 없을 것 같으면 산술기하. 그러면 등호 성립할 땐 둘이가 어떨 때?
같을 일일 때
같을 때 t가 언제? 일일 때. 그럼 얘는 이거 일부터 삼, 어, 사까지 적분하면 되겠네.
T 플러스 T분의 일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얘 미분하면 얘, 얘 미분하면 얘, 얘 제곱 더하기 어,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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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해서 봐야 되는군요.
기울기 자, 얘들아 보자.
빠르 빠르게 움직이지 않았어.
접선의 기울기가 요거란다. 근데 이 곡선이 점 저걸 지난대. 그러면 뭐야? y에 아니지, f prime x가 뭐라는 거요? 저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
네.
맞죠? 자, 그럼 대분수 바꾸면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네. 얘 적분하면 얼마예요?
X
기분이 좋지 않나? 얘들아 너무 쉽지 않나? 그러면 c가 뭐야?
맞아요.
일 콤마 영 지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러면 f 이는 얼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F E E 마이너스 E.
그치, 그치. 에프 이, 이 마이너스 이. 자, 보자.
쌤이 상한 우유를 마셔가지고 우리가 받아왔어요.
E의 E승, E의 이승, 이의 E승, E의 E E E.
네, 조금 조금 이상, 이상한 일이긴 했어. 좀 무서운데? 어떻게 될지.
아, 이렇게 저를 우유로
얘들아, 자.
쌤, 저를 집에서 화장실에서 못 나와요.
나눠주다니.
자, 다시 볼게.
어,
얘들아. 자, 우리 저기 아가씨들, 자, 도련님들.
아가씨요.
자, 이제도 대분수로 이렇게 싹싹 분리시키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분의 일.
네.
얘 적분하면 얼마니?
E X
E의 X, L N 마이너스
그렇지.
L N
L
그렇지. 플러스 c네. 에프 일이 일한다 일한다. c 구할 수가 있죠. 너무 쉽죠?
나.
쌤 오늘 저 화장실 들어가면은
얘들아.
Yes.
그날 화장실 못 쓰는 걸로 아세요?
어...
어, 그래.
어... 오케이. 얘들아, 우리가 그래도 적분 미분 처음 할 때는 저 공식 외운다고 고생했잖아.
네.
이젠 너무 쉽지 않나?
아,
맞죠?
나.
다행입니다 여러분.
아니요.
<laughs> 얘들아, 얘는 뭐 할까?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어, 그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바꿀 수 있지.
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면 약분하면 얼마요?
일 마이너스 사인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렇지. 오늘 진도는 삼각함수의 적, 미분인데 얘는 적분도 나오네.
네?
재밌당.
삼각함수 미분이었다고요?
하나요? 어, 앞에 오늘 이 학기 아니 세 번째 시간.
이거 적분 아
다 적분 아니에요, 이거?
아, 아니.
뒤에 할 거. 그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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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얘 적분하면 얼마? 그렇지. 그럼 다음 플러스 C인데 영 넣으면 일이래. 일이래. 가면 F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
끝.
이분의
자, 얘들아, 여기까지 푸세요.
어, 네.